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커피 그라인더 아이탑 사십입니다. 자, 요거 오늘 개봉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본체가 들었고 스티로폼으로 아주 포장은 잘 돼 있네요. 음, 요거는 컵인 것 같고 요게 호퍼네요. 그래서 여기 구멍에 맞춰 놓고 요거 호퍼를 연결시킨 다음에 꽂아주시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아주 이쁩니다. 음, 흰색으로. 역시 커피 그라인더의 생명은 얼마나 균일하게 미분 없이 그라인딩 되느냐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오, 여기가 자석으로 돼 있네. 탁 붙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뚜껑을 열고, 요거는 이제 가루가 다 나오고 나서 털어낼 때 이렇게 펌핑을 해서 요 안에 정전기 때문에 붙은 미분 가루들을 털어낼 때 이걸 이렇게 blowing parts가 되겠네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분쇄도 조절은 여기 화살표가 요 뒤쪽에 보면 여기 누르는 게 있죠. 뒤쪽에 누르는 거, 요걸 누른 채로 누른 채로 요걸 돌려주시면은 분쇄도가 조절이 되고, 여기 커피콩이 작은 게 있고 이쪽으로 갈수록 커지네요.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에스프레소 수준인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분쇄 균일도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에스프레소 머신에 다음에 한번 내려봐야 되겠어요. 균일하죠? 그럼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